자, 이천십 년 칠월 교육청 문제인데요. 이 문제 되게 요즘 트렌드에 맞는 문제죠.
음.
써서 규칙 찾는 거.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n단계 검은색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원은 일, 에이투는 이, 에이쓰리는 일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에이포는 어떻게 될까? 여기가 검, 검, 그 다음에 여기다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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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쵸, 이 더하기 사죠.
이 더하기 사. 음.
그럼 얘네들 홀수항, 짝수항 따로 도는 거죠.
아, 네.
네, 엄청 간단하네요.
아.
그럼 a의 이엔 마이너스 일은 일부터 이엔 빼기 일까지 홀수들의 합이고요.
네.
a의 이엔은 이부터 이엔까지의 합이죠.
네.
그래서 뭐 이거 등차 수열합 계산하면 얘는 n제곱 되는 거고 얘는 n제곱 플러스 n 되는 거죠.
네.
됐습니까?
네.
어. 그럼 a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빼는데 이게 어디서 뭘 뺄지 모르죠. 여, 이게 더 뒤에 있는 숫자일 수도 있고 이게 더 뒤에 있는 숫자일 수도 있으니까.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요거랑 요거를 비교할 때, 그죠?
네.
음, 비교할 때 n이 여기 n 아니에요. 여기 n이 아니고 n이 어, 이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n이 홀수일 때, 그러면 짝수에서, 아, 그쵸. 짝수에서 홀수를 빼는 거죠.
네.
짝수항에서 홀수항.
네.
맞죠?
네.
그러면은 어, a의 어, 이거는 이제 이케이 마이너스 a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죠?
네.
음, 그럼 여기다 k 집어넣으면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얼마가 돼야 되니까 십오가 돼야 되니까 k는 십오가 되겠네.
음. 네.
됐죠?
네.
그럼 그때의 n은 얼마겠어? 이십구겠고요.
네.
이해되시죠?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얼마일 때? 이케이일 때. 맞지?
음, 네.
음. 그러면 a의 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의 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일이 되려면 어디에다 뭘 넣으면 돼? 여기에다가 k 플러스 일 넣으면 되겠죠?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얘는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아래 거에다 K.
k, k제곱 마이너스 k 이것이 얼마다? 십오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럼 k제곱 k제곱 지워지고 이케이랑 k 지워지니까 k 플러스 일이 십오. 그럼 이때는 k가 십사가 나오겠네.
음.
이해되세요?
네.
그럼 십사에다 넣으면 이십팔. 그쵸?
음.
n은 이십팔. 그래서 이십팔 더하기 이십구 하게 되면 오십칠이 나온다.
아.
그래서 이 문제는 딱히 어려울 건 없었는데 일단 여기까지 알아내는 거는 매우 쉬웠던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이걸 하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요거.
음.
왜냐면 a의 이엔 마이너스 일, 이엔을 구했지 a의 n 플러스 일, n. 그러니까 이거 두 개랑 이걸 연관시키는 요거의 능력에서 조금 막혔을 가능성이 커요.
아. 네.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 빼니까 n 플러스 일 번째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한 거야.
음.
그래서 그냥 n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짝수라는 거고 n이 이 케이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홀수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거 되게 얘를 잘 조작하면 되겠지.
어.
또 이거랑 이거랑 안 맞다고 여기서 아 여기서 못 풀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 잘 봐두고 연습해야지 생각이 납니다.
아, 네.
음.